시시해.
<laughs>
매끄러운 말 한 말 갖고 사람을 현혹시키는 것도 아니고 성경 말씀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런데 그렇지 김정 전사는
믿음이 있어야
응.
아가서를 해야 된다. 그랬더니 처음에는 아가서를 저 사람은 연애를 많이 안 해봐갖고 몰라.
너무 아름다워.
나는 전문 바람둥이라 연애를 많이 해서 이 아가서를 알기 때문에. 그래서
아유, 참.
내가 하여튼 세영 형님 올 때까지 여주서 오니까 오늘 이제
응.
한 시간도 더 걸리겠네.
아니 금방 여기 왔으니까
어머나.
아, 그래요?
오늘 주님이 말씀을 달라 했더니 말씀 줬어.
태평양?
근데 좀 이따가 기가 막힌 말씀 줬는데
네. 아유, 아가서.
응.
그런데 내가 이제 나는 전문 바람둥이라 아가서 잘 풀려요. 근데 내가 이제 옛날에 21살 때 아들 낳고 딸 낳고 아들 이렇게 낳을까 말까 했는데 그때 부흥회가 열어졌어. 근데 황춘하 목사님이라고 할아버지인데 부흥회로 왔어. 근데 어리가 꼽았어. 그래서 누구 닮았냐면 티스트김 있잖아. 티스트김. 쭉 빨아가고 이렇게 빨아가고 티스트김을 닮았어.
어.
그래서 강사가 근데 뭐라 하냐면 키는 조그마한데 아니 저쪽 저쪽 잘 찍어.
어허. 응. 응. 응.
아니 그거 가리잖아. 그래갖고 <clears throat> 강사가 뭐라고 하시냐면
<laughs>
강사가 뭐라 하냐면 이천석도 내가 두드려 팼다는 거야. 그래서 말이 안 되잖아. 아니 이천석 목사님이 그 김두한하고 친구인데 <laughs> 이천석 목사 두드려 팼다는 거야. 그 말이 안 되잖아. 그래서 들어봤지. 그랬더니
어.
군대 이분 상사 출신이야. 근데 이북의 캐르부의 상사야. 옹진 사람이야, 이북에. 그래서 50명 총살 당할 때 잡혀가 사형을 당하는 거야. 근데 자, 이쪽 앉아봐. 잘 앉아봐요.
응.
그래갖고 50명 총살 당할 때 어떻게 되냐면 이제 이북 사람인데
응.
아.
평양에 유명한 무슨 여관 방이 43개 가진 여관집 아들이야. 그 목사님, 우리 스승 목사님이. 근데 이제 캐르부대 상사야. 시라소니하고 같이 그거 했대. 이렇게 그 이북 왔다 갔다 하는 거. 그런 게 근데 캐르부대 상사 정도면 이천석이고 지석석이고 김두한이고 그냥 알로 보는 거야, 니들은.
음. 아유.
왜냐면 깡 있고 인민군 모가지를 5명 잘라 죽였는데 어떻게 죽였냐?
음.
아유, 세상에.
친한 친구랑 같이 훈련받고 있는데 이북 대학생들이 아이고 육군 저 나라를 위한다고 물을 줬는데 독약을 타서 죽였어.
음.
친구가.
아유,
그러게 우리 황춘하 목사님들 꼭지가 돌아버렸어.
어휴, 주여.
그래?
음,
그래 그 마을 뒤져갖고 찾아갖고 죽여서 뭐가 잘라갖고 발라갖고 해골을 5개를 다 깡이 그렇게 세.
세상에.
와, 그런데 이천성 목사는 깡패라고 군대로 왔대. 차지철도 오고. 그래갖고 나는 모르는데 군대도 안 갔다 와서 목포로 말아갖고 애들 막 한 7명 시켜갖고 막 말아갖고 개패듯이 패버렸대.
잔인할 수가.
그래갖고 이천성 목사님 친구가 된 거야.
음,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차지철에 들어, 차지철.
차지철.
차지철에 들어왔는데 구자춘 시장 할 때 구자춘 밑에서 이분이 있었거든.
음.
시장에서 옛날 구자춘 씨가. 그런데 차지철이 와갖고 저거 했다고 운동했다고 막 뻐개고 다니는데 소위 달라고 하대. 소위. 이건 할아버지 상사잖아. 애들하고 쉽게 말하면 성령 받은 사람하고 안 받은 사람 애들이라고.
예.
차지철이 뭐 그래 그것도 또 애들 시켜갖고 말아갖고 두드려 패고 <laughs> 그래갖고 차지철한테 허발나게 차지철 두드려 패갖고 나중에 이제 청와대 있을 때 황상사 내가 맞아본 역사가 없는데 군대에서 나를 말아갖고 애들 7명 시켜 두드려 패?
세상에.
그래갖고 전화가 때 청와대라고. 그래서 나 황춘하 목사인데 그때 황춘하 말고 황상사 있냐고 물어봤는데 내가 황상사라고 그랬더니 내가 군대에서 날 두드려 팬 거 생각 안 나냐고. 아 그래서 나 지금 죽이려고? 아니 일단 청와대 들어오라고. 그래갔더니 뭐냐 이제 야 과거를 잊어버리고 나 교회 짓게 응? 500평 들어가는 그 500명 뭐지? 500좌석 들어가는 이걸 땅을 달라 줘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그 뭐 그때 공룡 한 세대 잡는데 뭐 그래 그까지 그 땅 가지고 뭐 나라 땅 주지 뭐 주고 다 약속해놨대. 언제 만나기로. 근데 만나기 전 이틀 전에 죽었어. <laughs> 총 맞아갖고
웬일이야.
세상에.
부흥회 다니면서 뭐라 하냐면 사람들 주여 주님 안 되는 줄 알면서 왜 그랬을까? <laughs> 일찍 만나야 되는데. 근데 우리 목사님 돈을 좋아하거든. 돈을 좋아하는데 돈을 안 주는 거야. 그 앞에가 왔다가 안 줘.
어, 돈
이게 무서운 거야. 돈 좋아하는 사람은 왔다가 안 줍니다.
아멘.
여자 좋아하는 사람 내가 해본 여자 좋아하거든. 진짜 춘향이 왔다가 지나가 버려가지고. 무슨 KTX요? 장로님 같이 첫사랑 만나서 이게 탁 데리고 사는 건 장땡이지만 진짜 좋은데 했는데 쓱 지나가.
좋은 사람 만나고 조폭 만나고. 나 진짜 좋은 사람 전주 여자 있거든. 근데 13년 짝사랑 딱 만났는데 사람 하나 죽인 조폭. 어서 오세요 형님. <laughs>
어머, 어서 오세요. 아유, 오랜만에 뵙습니다.
형님 먼저 앉으시고.
아이고, 여기 이거 인사.
어서 오세요.
형님 여기 강신숙 누님의 신랑 인사하세요.
남편 여기. 장로님 인사.
대도 조세영 87살.
뵙게 반갑습니다.
<laughs> 예, 형님 이쪽으로 앉으세요.
아, 인사. 건강하셔.
여기 앞자리에.
저 앞으로.
예, 예, 아니 그리고 예.
저 위에 의자를 갖다 놔야 되는데. 혼자 오셨어요?
네, 혼자 왔어요.
비서는 안 데리고 오고.
아, 예수님하고 둘이 오셔서 그래갖고서는 보세요.
<laughs>
그래갖고 근데 승질이 급하니까 내가 우리 조명탄 목사님 잘 알아요.
키가 그렇게 크셔.
꼭 사람을 사귈 때 꼭 싸우고 사귀려고 그래. 우리 황춘하 목사님이 싸움을 얼마나 잘했냐.
<laughs>
강다리 목사님 연합집에 강사야. 내가 그때 참모로 있는데 그게 전도부장이니까 총괄본부장이라고 황춘하가 천호동 지역에. 근데 강다리 목사님 서서 뭐라 하면 저쪽 뒤에서 이제 목사님이 전단지 붙여기 피곤하니까 기적을 쓴 거야, 기적을. 그랬더니 어이 저 새끼 무슨 지도자가 이렇게 기적을 쓰고 예배 때. 근데 한 번 참았어. 두 번째 또 이제 강다리 설교하다가 연합집회인가 또 기적을 쓰니까 피곤하니까 또 기적을 쓰니까 두 번 참았어. 세 번째 강다리 목사 뭐라 하면 지도자가 되고 하품이라고 그렇게 우리 황춘하 목사 승질을 그 뭐야? 그 말을 한 2,000명 모였어. 막 연합집회인가. 야 이 개새끼야! 그러고서 튀어나왔어. 야 내려와. 내가 전도부장이고 내를 이 새끼야 초청해서 강사를 보이는데 누구요? 누구요? 나 황춘하야. 그래갖고 나중에는 친구가 돼갖고 그 연합집에서 강사 300만 원 주더래요. 돈 많이 나는데 야 700내 700. 그래갖고 700을 딱 갖다 주더니 아 황춘하 얘기를 해야 되지. 멀리 있어갖고 내가 어떻게 알았나. 그래갖고 내가 전도부장인데 내가 설교할 테니까 너 내려와. 그래갖고 <laughs> 서로 개방이다가 그래갖고 친해진 거야 이제. 난 부흥하는데 가다가 수표 50만 원짜리 주더라고. 친구가 돼서. 근데 그분 보니까 목사인데도 안 싸운 사람이 없어. 뭐 김충기 뭐. 근데 이천성 목사도 군대도 두드려 패갖고 친하게 되는 건데 주먹 한 방울짜리도 안 되는 내가 애들이 목포 말아갖고 난 막 군대 그 뭐지 군대 침대 있잖아. 그 빼갖고 막 두드려 팼다.
아유, 뼈 부러지겠다.
예. 근데 오늘은 내가 형님 이번 오늘은 칠순인데 설교 시킬 사람들이 다 잘해요. 누구 시킬 사람이 없어. 그래서 예수님이 담임이니까 예수님이 설교를 하세요. 그래서 그 주님이 가만히 있다가 오늘 올개를 치는데 그 내가 어깨 그 말씀을 주는 거야. 시편.
시편.
봐봐요. 본문 성경 말씀 오늘 잘 찍어요. 시편 21편.
시편 21편.
예, 시편 21편 1절서부터 6절까지. 시작. 여호와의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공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다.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그가 생명을 구함에 주께서 그에게 주셨으니 곧 영원한 장수로소이다. 5절 6절 주의 구원이 그의 영광을 크게 하시고 존귀와 위엄을 그에게 입히시나이다. 6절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님 앞에서 기쁘게 즐겁게 하시나이다.
아멘.
이 말씀을 주는 거야. 올개를 치는데 하나님이 그래서 예수님이 직접 설교하세요 했더니 내가 육신이 입지 못해서 말씀을 내가 줄 테니까 네가 담임이니까 대변을 하라는 거예요. 이야, 이 말씀이 어마어마한 말씀이더라고. 오늘 칠순잔치에 여호와 양의 주의 힘으로, 세상 힘이 아니에요. 교단 힘이 아니에요. 땅이 아니에요. 뭐가 아니에요. 주의 힘으로. 아멘지 뭐시요? 주의 힘이 뭔 줄 알아요? 부활해버리는 힘을 당할 자가 있어. 아멘.
아멘.
아멘이. 할렐루야. 아, 부활의 힘을 당할 자가 누구냐고. 사망을 발로 차버리고 나온 분이 예수님이요. 할렐루야.
아멘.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 우리의 기쁨은 여기 저기 사모님 성찬 갖다 주세요. 형님 갖다 주세요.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적게 기뻐하지 말고 크게 기뻐하라 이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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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라이처럼 기뻐하라 이거. 성남에서 아, 임무디 예수 전당 미쳤구나 하고 크게 기뻐하라. 아멘.
아멘.
아, 그냥 대충 밥이나 먹으려고 그랬지. 근데 주님이 밥 한 끼 먹어도 감사한데 찬미의 제사를 드리래. 근데 강시도 누나 오자마자 아주 그냥 응? 다섯 곡 하고 아주 그냥 <laughs> 아니 기가 막힌 두 번째는 기가 막힌 게 아, 2절 한번 읽어봐. 2절 시작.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아멘.
아멘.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했다는 거예요. 아니 도대체 마음의 소원을 들은다는 거예요. 저는 마음의 소원이요, 깡패도 아니고 깡도 아니요. 오직 전 세계에서 예수님 다음으로 설교를 최고 잘하고 싶은 사람이에요. 아멘 좀 하죠.
아멘.
어? 그런데 그걸 들어줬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믿거나 말거나 아멘 좀 하죠.
아멘.
그러니까 설교를 최고 잘하고 싶다는. 아멘.
네.
그걸 들어줬어. 그걸 들어줬어.
잘해요.
마음의 소원. 두 번째는 범사. 내가 구한 거 있잖아. 돈이고 뭐고, 돈이고 뭐고 물건이고 거절치 않는데 다 준대 이거야. 아, 또 아멘 하네.
아멘.
아멘 하는 사람은 보너스를 받는 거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않았다는 거야. 할렐루야. 아, 나도 돈 좋아져, 차 좋아져. 어저께 어떤 강사님이 차 타고 왔는데 장애가 있는데 멋있더라고, 부럽더라고. 난 50만 원짜리 타고 다니는데도. 근데 우리가 구한 거 있잖아요.
아휴,
다 준대 다.
아멘.
이제 나 같은 사람 무서운 사람이요. 사람이고 돈이고 찍으면 와. 근데 아무나 안 찍어. 근데 하나님 123층 빌딩 천당에 123 빌딩처럼 상급을 많게 주시옵소서. 거절하냐고 다 해. 오케이. 아멘. 오늘 쓰지 마십시오. 다른 거 주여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주여.
다 허락이요. 통과. 세 번째 3절. 복을 받아도 무식하게 욕심내게 남의 거 뺏고, 이거는 울퉁불퉁한 복이요. 아멘.
네.
내가 우축복 형님들 계단에 보니까 다 독식으로 다 주고, 칠성박 강한 형님 누구 뭐 이란 형님 다 보면 다 욕심으로 죽더라고. 참. 그래서 내가 어떻게 욕심을 안 부릴까. 근데 거기다가 예수님만 집어넣고 천국만 집어넣으면 그 미라클 목사님이 한 100억 정도를 하늘나라로 옮겨놨대요. 그 오늘 끝번째에서 가셨는데 형님 온다고 하니까 거기를 우리가 가자는 거예요.
우와.
가서 먹을 거 이고 지고 사람이 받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막 차 한 차를 갖다 양파도 갖다 주고 갖고 가자는 거예요. 우리 강신수님도 갈 거 아니요.
어딜 가?
아니 여기 저기 우리 갔다 왔던 데 있잖아요.
그래서 같이 우리 소영 전도사님 갔었는데.
음,
아, 그러게 거기를 다시 한번 우리가 섬기러 가자는 거예요.
아하.
옛날에 우리 사례비 받았지만 이제는 그냥 섬기로.
아.
그런 게 보면 여기 보면 복을 받대. 다른 거 주여
주,
주여.
아름다운 복을 받아야 돼. 또 다른 거 주여
아멘. 주여,
아멘. 주여.
아름다운 복은
아름다운
아름다운 너도 좋고 나도 좋고.
너도 좋고 나도 좋고. 아멘. 남의 거 뺏은 이병철 씨 사탕 까리고 그 이병철 씨가 이완용의 증손자리야.
아멘.
나라 팔아먹어 이완용이. 삭가림 팔아먹고 뭐 팔아먹고. 근데 복은 어떻게 받아야 되냐? 재롱 떠는 재용이지. 이재용은 착하잖아. 감옥 가도 없고. 아멘 좀 하셔. <laughs> 사람이 복을 받아도 아름다운 복을 받으라 이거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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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또 유튜브를 보니까 천국에 교회 큰 사람들 중형교회도 천명만 중형교회도 상급이 예수님이 거짓말을 못하잖아. 줄 것이 없대. 1000명만 모여도 냉장고 썩어나가. 사모는 명품 입어. 자가용 에쿠스야. 품목이야. 집이 많아. 돈이 많아. 예수님이 줄 것이 없대. 나를 위하여 배고프고 버림받고. 아멘 좀 하셔. 응? 엊그제도 집회 갔다 오는데 막 있는 돈 다 훑어갖고 다 사갖고 왔어. 가스가 돈 5,000원씩 가스 넣었어요. 사례비를 3억 주더라고. 3만 원 주더라고. 3만 원. <laughs> 근데 주님이 1억인 줄 알고 받으래. 1억인 줄 알고서.
3억을 받아왔다.
아멘.
승리기도 원장님이 이번 강사 30만 원 줬대. 얼마 전에 그래서 세계적인 대부흥사 고모 조명탄 목사도 3억, 나도 3억, 3만 원. 그러더니 야, 그런 일을 뭐하러 가라.
아멘.
그래서 그래. 근데 생각을 잘해야 돼. 할렐루야.
주문다행이지.
엊그제 농협통장이 540억더라고. 또 거기도 정신병자지. 야, 540억이 들었네. <laughs> 그러니까 믿음으로 살아. 믿음으로. 할렐루야.
아멘.
사람도 주여 복을 받아도 아름다운 복을
주여. 복을 받아도
복을 받아
받자 이거예요.
아름다운 복을
아멘 좀 하셔.
아름다운 복을
받자.
어떤 목사들은 교회 오면서 막 교인들에게 집 뺏고 뭐 뺏고 다 해갖고 집이 막 5개 6개 된대.
오,
그럼 복이요 화요?
화지.
화지.